다양한 하이패스 단말기를 비교 분석합니다. S-720, HUMC-200, BX300, TL-750의 성능을 살펴봅니다. 휴즈 케이블도 함께 비교합니다. 5위입니다. 하이패스 태양광 보조 충전기 S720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0% 할인된 가격에 편리함과 절약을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기회를 잡고 드라이빙의 즐거움을 더하세요. 4위입니다. 장애인 하이패스 HUMC200으로 편리하게 43,900원에 안전하고 쾌적한 드라이빙을 경험하세요. 휴즈 케이블 포함으로 설치까지 간편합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바넥스 태양광 충전 하이패스 단말기 BX300 태양광 충전 거치대 세트가 15% 할인된 58,820원에 편리한 무선 하이패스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리드아이 하이패스 RF 매립 전용 휴즈 케이블 단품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편리한 하이패스 사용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에 득템하세요. 14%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매트 블랙 디자인의 티패스 무선 하이패스 블랙 TL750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2% 할인된 가격에 편리함을 더하는 하이패스를.